어, 깔끔한 아직 영상 올린 거 없고 똑같아. 아이디 닉네임 아이, 홍이형 맞고. 야, 이거 씨 왜 이러지? 어, 추후에 올린 다음 공지해줄게. 자, 여기는 법당. 자, 일단 여기에 대한 거는 나중에 들어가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여기 엄청 세다. 진짜 터가 안 좋다. 터가 안 좋아. 소나야, 오빠도 무서워. 오빠도 무서운데 어떻게 하냐, 이게 직업인 거를. 어이 씨발 깜짝이야. 예, 저는 혼자 다닙니다. 야, 누가 여기다가 소나 사진 그려놨냐? 어? 누가 여기다 봐야봐 봐야봐 소나 사진 그려놨네. 어? 이거 소나 소나 누가 여기다 소, 소나 사진 그려놨냐? 아, 매니저 데리고 왔다. 그거 형님 거 아니에요? 길봉구님 시청 고맙습니다. 어, 소나야. 응, 흉가에서는 미션 안 함? 어, 미션 안 해. 그게 아니라 미션 가능한데 오빠가 지금 이거 유튜브 영상을 찍고 있어가지고 잘 봐. 왼손에는 이거를 이렇게 들고 있고 오른손에는 이거 방송하는 핸드폰을 들고 있어. 그래갖고 양손에 도, 양손에 뭐 할 게 없어.
흉가에서 일 박 하기 이런 거는 가능합니다. 예, 가능해요. 뭐 그런 것쯤이야. 어, 유튜브 아직 안 올렸어. 어. 이제 내일, 오늘 집에 돌아가면은 오늘, 오늘 가가지고 내일 한숨 자고 내일 다 올릴 거야. 와, 내일 다 올릴 거야. 흉가에서 일 박 위험할 듯. 어차피 제가 위험한 거니까. 자, 이제 어차피 이 정도면은 공개해도 될 것 같은데, 자, 여기가 어딘지 아시는 분들은 대충 아실 거예요. 여기가 어디냐면요, 형님들, 일 층 내려가서 말씀드릴게요. 이야, 여기 진짜 다 안 좋다. 네, 일만 건 주면 잡니다. 일만 건 주면 자요. 예, 우루사님 추천 고맙습니다. 저 띠띠님은 한국말 모르나? 응? 그렇게 아는 척 하고 싶을까? 어? 그렇게 아는 척 하고 싶어? 귀신 본 적 한 번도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 제천 같은 경우에는 원래 흉가가 아니에요. 그 주인 애가 아파서 죽었는데 헛소문이 났죠. 와, 땀에. 여기 안 그래도 누가 살았었네. 근데 여기 노숙자가 왔었나 보다. 예? 형님들. 어, 꼼빵 달러브 형님 오랜만에 오셨다. 꼼빵 달러브 형님 그 벌금 좀 주세요. 벌금. 아, 달러브 형님 오늘 마지막이에요. 흉가 투어 마지막 날입니다. 어, 씨발로 막 깜짝이야. 아유. 달러브 형 오늘 마지막 날이에요. 아, 달러브 형님이 아니었어? 오랜만에 오니까 모르겠다. 오늘 마지막이야, 오늘 마지막. 이 층이요?
그 인터넷 사진에서는 여기서 귀신 찍혔어요. 이렇게 이 자리에서. 예? 탕에 물 좀 받아라. 예, 딱 이 자리에서 귀신 찍혔어요. 예, 이제 사연 말씀드릴게요. 자, 여기는 그 유명한 영덕 흉가예요. 영덕 흉가. 영덕 흉가인데, 예, 어떤 사람들이 여기다가 횟집을 차렸, 횟집을 차리려고, 예, 횟집을 차리려고 하다가, 음, 횟집을 못 차리고, 횟집을 차렸었나? 그랬는데, 그 다음 들어온 사람이 무당이에요. 무당 부부가 들어왔는데, 음, 무당 부부가 들어왔는데, 무당 부부마저도 여기서 못 버티고 나가요. 그 다음에 여기는 육이오 때, 응? 많은 사람들이 묻힌 자리라 그러고, 여기 위에는 묘지가 있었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리고 이 영덕 흉가 같은 경우에는 형님들, 형님들이 검색해 보시면 나와요. 거기 옆에 펜션 있죠. 아무것도 없는데요. 그냥 허허벌판이에요. 예, 여기 이게 말이 많아요. 그냥 정확한 내용은 아무도 모르지만, 예, 여기가 육이오 때도 많은 사람이 죽어간 곳이라고 하고, 저 뭐가 저리 움직이노? 어? 나만 느꼈나? 응? 빛인 줄 알았는데. 응? 네.
어, 나도 여기 오랜만이네. 발 조심하세요.
네. 아, 여기 있네.
네. 아, 사람 다니긴 했나 보다. 길인데.
와.
딱 봐도 무섭죠?
하하.
느낌 오죠?
네. 또 있네? 예?
여기가 옛날 창고 같은 거였거든요. 오, 씨, 놀래라. 와, 놀래라. 와, 개시꺼.
야, 여기가 더 무섭네. 아, 이 창고구나.
지금 저 안에는 정리가 많이 된 거고요. 원래는 이만큼 다 흐름해서 천장 다 무너지고.
음, 여기서는 그래도 오셨는데,
저 그만 갈게요. 방해되는 것 같아요.
왜냐면 시청자들은 혼자 있는 게 대단하다고 생각을 하니까. <laughs>
뭐야, 무서워.
여기 동네 주민인데 제 방송 보고 왔대요. 제가 방송에서.
오, 뭐야, 이거. 으이씨.
아무튼 고맙습니다. 여기는 제가 혼자 들어갔다 올게요.
아, 저 갈래요, 이제.
네.
저 인증했으면 됐어요.
<laughs> 네네.
방송한 사람 처음 봐서.
네네네.
수고하십시오.
예, 고맙습니다. 예, 들어가세요. 예, 형님들, 여기가 지하인데 전파가 있을 것 같아요. 와, 엄청 울린다. 근데 야, 여긴 진짜 세다. 자, 예, 갔어요, 갔어요. 야, 여긴 진짜 세다. 근데 형님들, 저 진짜 그런 게 여기 지하에 이런 걸 왜 만들어 놨을까요? 네? 아니, 지하에 이런 걸 왜 만들어 놨지? 응? 네, 지하가 이거 하나밖에 없대요. 저기 동네 주민이고. 다행이다. 작아서 다행이야. 작아서. 씨발 존나 세다 여기는. 응? 아무리 창고형이어도. 여기는 국내 삼 대 흉가 영덕 흉가예요. 예, 여기는 엄청 세네요. 창문도 하나 없고 엄청 습져요. 냄새도 쾌쾌하고. 지하가 하나 더 있는 걸로 알기만 알지 말고 어딘지 설명을 해줘. 아까 저 사람처럼. 응? 여기가 영덕 횟집.
네, 카사노바 용스님 반갑습니다. 네, 왜 그러냐면은 저 친구들은 고, 고등학교 때 여기를 자주 왔대요. 그리고 형님들, 이게 조만간 철거된답니다. 근데 여기가 지금 영덕에서 땅값이 가장 싸대요. 이 흉가로 소문이 나가지고. 근데 이게 이번에 땅이 팔렸답니다. 땅이 팔려서 땅 팔렸대 이번에. 그래가지고 여기 지금 다른 사람이 여기 허문대 이번에. 똥 존나 많네 씨발. 아, 예, 혼자 왔어요, 혼자. 자, 형님들 뭐 어디 보고 싶은데 또 있으세요? 이제 형님들 아쉽게도 전국 흉가 투어 마지막 날입니다. 예. 요새 이 팝콘에만 흉가 다니는 비제이가 일곱 명이나 있어요. 그래서 제가 먼저, 음, 일단 제가 오월 십오일 날 전국 흉가 투어 출발해서 벌써 한 달 넘게, 응? 한 달 넘게 밖에 생활을 했고, 집에 사 일, 흉가 못, 못 간 날이 오 일밖에 없어요. 종교, 종교단체가 경기도예요, 경기도. 해외 흉가 투어요? 경비가 안 나와요, 경비가. 자, 이제 뭐 궁금한 데 없으시죠? 당분간은 흉가 방송을 안 해요. 당분간은 흉가 방송을 안 하고, 자, 그리고 다른 데 한 분, 한, 다른 데 한 군데를 더 섭외해 놨거든요. 그쪽으로 이동할게요.